자, 이어서 남자 일반부 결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열한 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합니다. 김현우, 박재영, 최재경, 고동욱, 박주환, 장보근, 최준우, 조창현 선수까지 일 번부터 팔 번을 부여받게 됐고요. 이어서 구 번부터 십일 번까지 안성현, 김진, 김호연 선수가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남자 대학부는 어, 다소 싱겁게 어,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네,
자, 남자 실업부 삼천 미터 장애물 경기에서는 어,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이번 경기에서도 앞번대의 스몰 넘버 선수들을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스몰 넘버 일 번은 김현우 선수가 달고 있고요. 이 번은 박재영, 삼 번은 최재경, 사 번은 고동욱 선수가 아, 달고 있는데요. 자, 스몰 넘버가 빠른 순서대로 어, 지난 시즌부터 최근 기록이 좋은 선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구 분 초반대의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기록적으로도 많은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현우 선수가 최고 기록이 구 분 공구 초, 박재영 선수는 구 분 십일 초, 최경, 최재경 선수는 구 분 십칠 초, 그리고 고동욱 선수는 구 분 십오 초거든요.
예.
자, 이 선수들이 모두, 어, 우승 후보군에 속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과연 이 네 명의 선수가, 어, 금은 동메달을 어떻게, 어, 나눠 갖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부보다 더 많은 선수들, 더 치열한 경기가 예정되고 있습니다. 삼천 미터 장애물 남자 일반부 결승입니다.
네, 초반에는 광양시청의 최재경 선수가, 어, 페이스를 리드하고 있고요.
네.
자, 이어서 고동욱 선수, 박재영 선수, 김현우 선수가 좋은 위치에서 레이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을 넘고 있는 선수들, 아무래도 가장 앞에서 페이스를 리드하고 있는 선수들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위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스몰 넘버 삼 번 최재경 선수죠. 한국체육대학교 재학 시절에 삼천 미터 장애물에서 계속해서 좋은 경기를 펼쳤었는데 자, 실업팀 무대에 진출해서는 아직까지는 뚜렷한 성적을 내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네.
자, 최재경 선수도 이제 최재경 선수다운 모습을 오늘 경기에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최, 이 최재경 선수의 개인 최고 기록이 이천십육 년에 세웠던 기록이기 때문에 또 그 이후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본인의 기록을 다시 앞당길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현우 선수, 박재영 선수, 최재경 선수, 고동욱 선수. 자, 물론 뒤쪽에서 달려오고 있는 장보근 선수나 최준우 선수, 아, 계속해서 좋은 기록을 작성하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예.
어, 또한 제천시청의 박주환 선수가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면서 현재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 제천시청의 박주환 선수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선수들의 격차가 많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열 명의 선수들이 나란히 달려주고 있는 상황.
한 바퀴를 돌았고요. 여섯 바퀴 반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자, 중반 이후까지는 이와 같은 양상이 펼쳐질 것 같고요. 그만큼 우리 선수들 간의 격차, 즉 기록에 대한 격차가 크지는 않기 때문에 어, 중반까지는 어, 정말 어, 일, 이, 삼 위를 누가 차지하게 될지 모를 만큼 어, 박빙의 경기가 펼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후반에 접어들어야만 어, 금은 동메달의 주인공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선두권에 있는 선수들은 최재경, 김현우, 고동욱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현우, 박재영, 최재경, 고동욱, 박주환 선수까지는 사실 누가 우승할지 모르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오늘 어, 컨디션이 누가 더 좋을지, 전반적인 레이스를 누가 더 얼마나 잘 펼치게 될지에 따라서 어, 메달 색깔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거의 동시에 물웅덩이를 넘었던 선수들. 계속해서 예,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 선수는 최재경 선수입니다.
네, 자, 아직까지는 페이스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거든요.
네.
자, 페이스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여덟 명의 선수가 어, 선두 그룹을 형성해서 어, 달려주고 있고요.
여덟 명의 선수들 모두 언젠가는 치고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할 텐데 그 언젠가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중반부로 접어들고 있거든요. 자, 중반부까지만 해도 어, 사실 다섯, 여섯 명 이상이 어, 선두 그룹을 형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정말 막판 스퍼트 지점까지 어, 순위 결정이 제대로 안 될 수 있을 만큼 아, 우리 선수들이 각축전을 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김지인 선수가 아웃코스를 돌면서 어, 삼 위까지의 그룹을 추월하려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김지인 선수 어, 지난 시즌 구 분 사십이 초의 기록을 마크하긴 했습니다만 어, 김지인 선수도 오천 미터라든지 만 미터 경기를 지켜봤을 때 구 분 사십이 초보다는 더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덟 명의 선수들 아직까지 일정한 페이스인데요. 웅덩이를 한 번 더 넘게 되면서 약간의 순위 변동이 생길 뻔했습니다.
네, 자, 이제 한두 바퀴를 더 돌게 되면 어, 본격적으로 치고 나가는 선수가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아직까지는 중반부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본격적인 어, 시동을 아직까지는 걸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치열한 눈치 싸움. 여덟 명의 선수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은 서로 간의 실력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예.
자, 서로 간의 실력 그리고 장단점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공격을 시도했다가는 우리가 역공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따라서 어, 머릿속에는 다양한 작전을 구사하면서 과연 어느 지점에서 내가 스퍼트를 할지 또 어느 지점에서 승부수를 띄우게 될지 어, 나름대로 열심히 계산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군산시청의 김호연 선수일까요? 어, 우선은 레이스를 어, 중간에 이탈하는 상황이 나오게 됐고요. 여전히 자, 이번엔 일곱 명의 선수들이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후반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거든요.
예.
자, 후반부에 접어들게 되면 자, 본격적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선수가 분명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상대적으로 라스트 스퍼트까지 가면 불리한 선수들은 스피드가 약한 선수들이거든요.
음.
스피드가 약한 선수들은 지구력을 앞세워서 좀 더 일찍 페이스를 끌어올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의 강점에 따라서 승부수를 꺼내는 타이밍이 다르게 될 텐데요. 아, 우선 박재영 선수가 조금씩 치고 나갑니다.
네, 박재영 선수도 서서히 앞으로 나오고 있죠.
예.
어, 사실 박재영 선수 같은 경우는 고동욱 선수나 박주환 선수, 김현우 선수의 스피드가 좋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자, 박재영 선수도 워낙 관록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먼저 살짝 페이스를 끌어올려 보네요.
예, 오랜만에 선두가 바뀌게 됐고요. 그 주인공은 박재영 선수입니다.
네, 자, 이제 여섯 명이 일렬로 늘어졌기 때문에 페이스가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예.
자, 과연 몇 명의 선수가 박재영 선수를 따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할 텐데, 아, 현재까지는 일, 이, 삼 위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박재영과 고동욱이 일, 이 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삼 위로 달리고 있는 선수 안성현 선수로 보이고 있거든요.
네, 자, 삼 위로 달리고 있는 선수는 스몰 넘버가 아, 도중에 떨어졌죠.
예.
아, 도중에 떨어졌기 때문에
아, 경산시청의 안성현 선수가 맞네요.
네, 안성현 선수가 맞는 것 같네요.
예.
어, 안성현 선수 최고 기록이 구 분 사십팔 초인데 어, 정말 훈련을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김현우 선수도 사 위로 뛰어주면서 끝까지 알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요. 네 명의 선수들이 일렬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출전 선수 가운데에는 어, 김현우 선수가 기록이 가장 좋은데 어, 오늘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일, 이 위와 삼, 사 위의 간격이 조금 벌어지게 됐고 삼, 사 위가 바뀌게 됐습니다.
네, 자, 박재영 선수가 어, 시종일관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예.
자, 이제 종반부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승부의 세기를 받기 위해서는 페이스를 절대로 늦추지 말고 계속해서 끌어올려야만 됩니다.
아, 박재영과 고동욱. 고동욱 선수가 바짝 따라붙고 있는데 끝까지 경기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박재영 선수도 좋지만 어, 오늘 고동욱 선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고동욱과 박재영 과연 본부석 앞을 지나게 되면 마지막 종소리를 듣게 될 텐데, 자, 금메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고동욱 선수가 우선 추월에 성공했습니다.
네, 오늘 고동욱 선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예.
자, 고동욱 선수가 쐐기를 박으려고 어, 지금 시도를 했는데, 자, 고동욱 선수의 작전이 먹혀들지 마지막 종소리가 울린 뒤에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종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 선수들, 고동욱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종소리가 울리면 아직까지도 장애물은 다섯 개가 남아 있거든요.
그렇죠.
자, 다섯 개의 장애물을 과연 고동욱 선수가 가장 먼저 넘고 일 위로 피니시로, 피니시를 하게 될지 아니면 어, 박재영 선수가 추월을 시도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선 고동욱, 박재영, 김현우의 순으로 일, 이, 삼 위 그룹이 확실시 되고 있고요. 아, 고동욱이 끝까지 페이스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고동욱 선수 오늘 좋습니다.
계속해서 독주를 이어가고 있는 고동욱, 박재영과 간격을 벌리고자 합니다. 약 두 바퀴 정도를 남긴 상황에서 승부수를 꺼내 들었는데 현재까지는 제대로 먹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충주시청 고동욱 선수 오늘 정말 컨디션도 좋고 게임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물웅덩이까지 넘게 되면서 이제 단 한 개만의 장애물을 남겨두고 있는 고동욱.
네, 그렇습니다. 현재 피치로 봐서는 금메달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예, 구 분 십 초를 넘는 기록이 일단 나올 것 같고요. 마지막 장애물까지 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고동욱 선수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좋은 컨디션을 앞세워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구 분 이십이 초대 기록으로 고동욱 선수 골인, 이어서 이 위 박재영, 그리고 삼 위 선수로 김현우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재영 선수가 이 위, 그리고 김현우 선수가 삼 위를 차지했는데요. 자, 김현우 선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좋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답게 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네, 김진과 장보근을 비롯한 다른 선수들까지 속속들이 피니시 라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정말 치열했던 경기였는데 먼저 칼을 꺼내든 선수는 박재영 선수였고요. 결국 고동욱 선수가 좋은 타이밍에 리드를 잘 가져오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재영 선수가 자, 먼저 공격을 시도해서 이 파전으로 접어들었고요. 어, 마지막 순간에 고동욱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오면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 충주시청의 고동욱 선수, 올해 또 케이비에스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세우게 됐는데 그러한 좋은 기록을 이어갈 수 있게 됐고요. 일 위 고동욱, 이 위 박재영, 삼 위 김현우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동욱, 박재영, 김현우 선수가 나란히 금은 동메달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자, 오늘 날씨가 덥기 때문에 어, 삼천 미터 장애물 경기도 장거리 경기죠. 장거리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에서도 어, 비교적 좋은 기록이 수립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명의 선수를 제외하고 모든 선수들이 들어오게 됐고요. 구 분 이십 초대에서 또 십 분대의 기록까지 나오게 됐습니다.